We 레슬링에 대한 모든 썰, 레썰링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첫 회로 어소리티의 최고 권력자 트리플 H와 스테파니 부부에 대한 썰을 준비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지금의 어소리티가 되었는지 락세이즈와 함께합니다.
원래 이 둘이 처음부터 부부였던 것은 아닙니다. 원래는 스토리상 각본의 커플로 시작했었죠. 원래 스테파니는 당시 빈스 맥마흔 회장의 연약한 딸로서 더블유더블유이에서는 늘상 당하기만 하는 나약한 역할이었죠. 이때 스테파니는 유명한 레슬러였던 고 테스트와 결혼까지 약속한 연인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트리플 H가 개입하기 시작하죠. 로우 라이브 이벤트에서 스토리상 결혼식을 올리던 스테파니와 테스트 커플에게 트리플 H는 이미 자기가 스테파니와 결혼했다며 깽판을 놓기 시작합니다. 알고 보니 트리플 H가 스테파니를 납치해서 강제로 혼인신고까지 해버린 상황이었죠. 결국 테스트는 나가리가 되고 졸지에 스테파니는 맘에 없던 남자의 유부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딸을 구하기 위해 아버지 빈스 맥마흔은 아마겟돈 구구구에서 트리플 H와 처절한 하드코어 매치를 벌입니다. 피지 등급인 지금은 상상도 못할 만큼 링 안과 밖을 오가며 처절한 경기를 벌이죠. 이윽고 빈스가 트리플 H를 이기는가 싶은 순간 여기서 의외의 반전이 등장합니다.
스테파니가 예상을 깨고 아빠에게 통수를 날립니다. 그녀는 트리플 H와 뜨거운 포옹과 키스를 나누며 그의 스토리상 아내가 되었음을 분명히 하고 둘은 공식적인 커플이 됩니다. 그 후 둘은 각본을 넘어 실제로도 사귀는 연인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로 인해 맥마흔 가문이 서로 갈라지고 스토리상 대립이 이어지는데요. 레슬매니아 식스틴 Fatal 포웨이 매치로 진행된 더블유더블유이 챔피언십 매치에서 믹 폴리의 코너에는 어머니인 린다가, 빅쇼는 오빠 쉐인 맥마흔이, 아버지 빈스는 더 락에게, 마지막으로 스테파니는 트리플 H의 코너에 서서 가족 대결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막판에 빈스는 결국 딸과 사위의 편에 서서 더 락을 배반하여 트리플 H가 타이틀을 방어, 그 이후 트리플 H는 각본상 공식적인 맥마흔 오너 가문의 일원이 됩니다.
그 후 트리플 H와 스테파니는 스토리상으로 서로 협력과 대립을 반복하면서 부부로서 큰 활약을 이어가는데요. 심지어 이천이 년도에 스테파니가 관계가 소원해진 트리플 H에게 가짜 임신 선언을 했다가 재결합을 위한 웨딩 이벤트에서 이를 눈치챈 트리플 H에게 쌍욕을 먹기도 하는 아침 드라마와 같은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스테파니는 제리코와 들러붙어 트리플 H와 제리코가 레슬매니아 십팔에서 맞붙기도 하였죠.
결국 이러한 과정을 걸쳐 실제로도 결혼식을 올리는 두 사람. 이후 더블유더블유이의 장남인 쉐인 맥마흔이 경연 일선에서 사실상 물러나며 딸인 스테파니 맥마흔이 후계자로, 그리고 거기에 그 사위인 트리플 H 역시 핵심 인사로 자리잡죠.
일련의 사태를 지켜본 레슬링 팬들은 한때 북미, 한국 할 거 없이 하나같이 트리플 H가 사위빨로 push 및 main eventer를 독점했다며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트리플 H가 현역 당시에는 도가 지나친 챔피언십 집착으로 많은 비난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세월이 지난 후 트리플 H는 엔엑스티를 런칭, 이를 성공적으로 자리잡게 만들고 이 과정에서 레슬링을 진짜로 사랑하는 프로정신을 많이 보여주면서 이제는 성공적인 더블유더블유이 씨오오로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물론 그 와중에도 리카르도의 인종차별 언급이나 씨엠 펑크의 비난 등등 여전히 논란의 중심에 언급되기도 했습니다만, 이제는 이 부부가 더블유더블유이의 미래를 이끌 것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피지 등급의 예전보다 미흡해 보이는 각본 운영이 아쉽기는 하지만 말이죠.
얼마 전 있었던 유방암 캠페인 같은 걸 보면 대외적으로는 공익적인 모습도 많이 보였는데요. 그런데 더블유더블유이는 아름다운 공익단체가 아닙니다. 좋은 취지였지만 앞으로 이들 부부가 더블유더블유이가 왜 팬들에게 사랑을 받아왔는지 초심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